팔팔 올림픽 마스코트는 무슨 동물?
호돌이.
호랑이 빙시야!
상식은 허당, 시험은 꽈당. 하나를 알려주면 하나밖에 모르는 이 순수 청년에겐 반전 매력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준경이는요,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천재다.
일생일대의 목표를 위해 첫 삽을 뜬 그날부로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얼굴만 믿고 연기 열심히 안 할까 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저기 정말 죄송한데 제가 오늘 진행하면서 가장 큰 고비인데요.
비주얼 때문에 연기력이 묻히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술은 아버지한테 배운 기래. 어른하고 마실 때는 잔을 돌려서 마시는 기래.
몸을 이래 돌리라고. 몸을 몸을 몸을.
와, 저걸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하지?
웃겼다가 울렸다가 코믹과 감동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단짠 연기의 고수 박정민.
기죽지 말해!
그리고 기막힌 티키타카 호흡으로 보는 내내 기분 좋은 웃음을 짓게 하는 힐링 드라마가 기적을 울립니다. 전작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서 사랑이 만든 기적 같은 순간을 그렸던 이장훈 감독이 이번엔 주민들이 간이역을 직접 세운 기적 같은 실화를 스크린에 옮겼는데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기차를 멈추게 한 소시민들의 이야기를 통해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이라고 전하는 이 영화. 오늘 두 번째 소문의 시작입니다. 고등학생쯤 되니 입학식의 설렘도 사라진 지 오래. 그런데 교장 선생님이 독점했던 전교생의 시선을 단숨에 강탈한 씬스틸러의 등장. 괴짜 지각생으로 첫 선을 보인 준경입니다.
또라이네. 그니까.
등굣길에 기관사인 아버지를 만나도 한눈 팔기는커녕
닌 아버지한테 인사도 안 하나?
오로지 직진만 하는데도 시험날까지 지각생 이름값을 톡톡히 했죠.
오 분 남았다.
헐레벌떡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스피드와 정확도가 예사롭지 않고
자, 답안지 걷어.
비범한 수학적 재능이 반 친구의 레이더에 걸려듭니다.
더 뜨거운 게 적어라. 저 또라이는 천재다.
뭔 소리야?
그녀로 말하자면 자칭 천재감별사 라희.
또 있다.
은밀한 테스트를 진행하더니
미쳐버렸네.
당사자도 모르는 사이에 괴짜 지각생에서 사 차원 천재로 승격. 이런 관심 대폭발은 처음인지라 몸둘 바를 모를 지경인데 깜빡이도 없이 들어와 그린라이트를 마구 쏘아댑니다.
뭐로 진짜.
결국 말려들었을 땐
아, 왜?
니네 좋아하나?
어?
니네 좋아하냐고.
주입식 로맨스 시작?
뭐라노?
작전 실패 후 주변을 맴돌며 원인 분석에 들어가는데
딴 있는갑다. 제가요.
라이벌이 있다면 뺏어올 기세로 직진하기 시작하죠.
이게 진짜 뭐 하는 거야? 청와대?
그렇다면 상대가 혹시 높으신 분?
대통령님 보시소. 이 편지는 대통령님한테 보내는 오십네 번째 편지니더.
정준경, 니 내복 안 입었지?
삼월에 뭔 내복이로.
그래도 알아 죽는데.
사실 준경의 등교는 동트기 전부터 시작되는데요.
우리 마을에는 길이 없니더. 진짜로 차가 다니는 길이 없고 기찻길만 있는데. 괜찮다. 제일 가까운 승부역까지는 굴을 세 번 지나고 철교를 세 번 건너야 되니더. 다리에서 죽으니까 한둘이 아니니더. 간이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
아직도 무섭나? 무슨 막.
옆마을 역에서 기차를 타고 다시 자전거로 환승하는 왕복 다섯 시간의 통학길이 그를 만년 지각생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국민학생도 아니고 안주까지 간이역 타령하는 게 제정신이라?
간이역 타령이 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말이 왜 안 되는데?
기관사 아버지가 있어도 정차 불가.
근데 편지를 사투리로 쓰는 놈이 어디 있노? 맞춤법도 개파이고. 니 그래가 대통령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겠나?
간이역 프로젝트가 좋은 구실이 되고
떡볶이.
수업이란 달콤한 말에 넘어갔는데 정신 차려보면 데이트 코스.
아니 뭔데?
현장학습. 내 도와줄까? 간이요.
공약이 영 못 미더운데
아니 간이역이랑 뭔 상관이로 이게.
빼도 박도 못할 그녀의 필살기.
내 말 안 했나? 우리 아빠 국회의원인 거.
쉰네 장의 편지보다 더 영향력 있는 인맥에 완전히 포섭당해버렸습니다.
이제 팥빙수 먹으러 가자.
내 이제 가야 되는데.
딴 사람도 니 없으면 터널도 못 지나가나.
위험하다.
니 머리도 좋은데 뭐 신호등 같은 거 하나 만들면 안 되나?
신호등?
그녀의 말에 숨겨져 있던 재능이 폭발합니다.
이게 그 철로의 진동을 감지해서 열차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가르쳐주는 신호등인데. 열을 갈채면 어디야 되겠니껴? 맞아요. 그냥 그래 가만히 서 계시면 되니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니더. 박수! 열을 갈채면 어디야 되겠니껴?
난생 처음 보는 물건에 마을 어른들은 어리둥절해하는데
요 쭉 벌리고 섰는 그림을 갈채면은 걸어가시면 되니더.
보기엔 좀 어설퍼도 신통방통.
웃지 마.
덕분에 간이역 프로젝트는 활기를 띱니다.
한 명이라도 더 보내는 게 안 낫겠나?
라희가 든든한 지원군을 자처하고
그냥 청와대 찾아갈까?
니 가봤나?
아니, 니는?
서울도 못 가봤다.
그냥 갈까? 벤치 맞으면 어떻노?
그래, 가자.
혼자선 상상도 못했던 일도 둘이 되니 용기가 샘솟는데 아뿔싸, 이거 서울까지 자전거 타고 가야 할까요? 간이역 세우기가 인생 목표가 되어버린 청년의 이야기는 오로지 마을 주민들의 힘으로 최초의 간이역을 세운 실화에서 모티브를 얻었는데요.
이게 제 고향 이야기고 마치 주인공처럼 통학을 했던 <laughs> 학생이었기 때문에 너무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고,
소품들이 할머니 집에 있는 소품들 같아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당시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소품으로 꽉 채워진 세트가 그 시대로 안내하고,
경상북도 북부지방의 사투리를 처음 들었을 때 좀 이거 큰일 났다.
영화가 좋다 보셈니껴?
너 누나 오기 전에는 저거 못했나?
독특한 어투를 구사하는 봉화 사투리는 정겹고 생동감 넘치는 캐릭터를 만들어냈죠.
우리가 질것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꿈이라도 그냥 마음껏 꿈을 꾸고 마음껏 부딪혀봤으면 좋겠다라는.
아르바이트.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누구나 꿈을 이뤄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네. 왜 답장 하나 없노?
상경에 실패한 후 새로운 방법을 모색 중인데
그냥 우리가 만들까?
아, 우리가 왜 만드노?
그때 아이디어 뱅크 라희의 머리를 스치는 생각은?
테레비 나가자!
온 국민이 시청하는 장학 퀴즈 출연!
마스코트는 무슨 동물?
호돌이.
호랑이 빙시야!
하지만
미국의 수도!
엘에이?
영 가망이 없어 보이고
사십칠만 팔천삼백이십구 곱하기 팔만 오천백이십칠.
사백칠억 천팔백칠십일만 이천칠십삼.
대단타! 대단타!
십삼.
에휴. 와봐라.
준경의 유일한 재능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합니다.
수학 경시대회 대통령상.
직접 만나서 부탁해라.
그 결과
준경이가 대통령상이다. 준경이는 이번 주 금요일에 대구에 가가 수상식에 참석할 거다.
근데 서울이 아니고 왜 대구에 있겨?
교육감님이 대리 시상하신단다.
최후의 수단마저 실패하자 그녀가 이번엔 다른 계획을 떠올리는데요. 열정과 재능을 펼칠 새로운 세상을 만난다면 그가 다른 꿈을 품게 될 거라 생각했죠.
의원님께서 서울 가시게 돼갖고 나이도 전학 가는데 일 데리고 가신단다. 과학고에 전학시켜 주신다고.
과학고요?
당연히 가야지. 뭔 고민이로. 그 맘 바뀌기 전에 내일 당장 간다 해라. 알았나?
누나랑 이래 있는 게 더 좋다.
이런 게 쉽게 오는 줄 아나. 평생에 구석에 처박혀 살 거라.
고향을 벗어날 생각은 언감생심이었기에 결정을 내리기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음을 바꾸고 아버지를 찾아갔는데
니요 웬일로?
시간 있나? 할 말 있다.
지금 바쁘다. 난제 얘기하자.
조용한 시골역 기관사인 아버지가 바쁠 일이 무엇인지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그런데 기찻길 아래에 모인 사람들을 보자 뇌리를 스치는 불길한 예감. 준경이 설치한 신호등이 낡아버려 오작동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기차를 피하지 못해 벌어진 사고가 모두 자신의 책임인 것만 같아 죄책감에 사로잡히고만 준경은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봤다 여기고 포기를 떠올릴 때 길은 결코 한 방향으로만 나 있지 않다는 걸 깨닫는 순간 기적이 시작되는 건 아닐까요?